애들한테 제가 다 구독하라 할게요.
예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네, 제가.
지금 녹화되고 있어요, 지금부터. 말을 좀 조심해주세요.
아, 네.
욕 나오면 안 되니까.
아, 네네.
예, 예.
아, 네.
녹화되고 있어요, 녹화되고 있어요.
저희 하느님, 저희 하느님 믿는 사람으로서.
양양이 올린 분,
예? 양양이요?
양양이 올린 분 맞나요?
양양이 올렸어요, 제가 방금. 아까 올렸어요, 아까.
와, 좀 잘생겼네요.
아, 아니, 근데 제가 보기에는 좀, 근데 감비노님 제가 보기에는 좀 유튜브 잘 되실 것 같아요.
예? 아니야, 아니야. 학고라, 아직. 여보세요? 여보세요? 여보세요?
2번 튕겼대요, 2번.
여보세요? 여보세요? 움직여주세요! 어?
2번 지금
이번에 어디 가셨어요?
튕겼대요, 튕겼대.
아, 튕겼다. 아, 촬영 안 할게요.
아, 촬영해야 돼요, 촬영해야 돼요.
아, 해야 된다고요? 알았습니다. 저 방제목은 유저가 튕겼습니다로 할게요.
네.
아, 잠깐, 차가 굴러가는데 자꾸? 어떻게 이 사람 운전대 잡고 있는데 죽여야 돼요?
아, 죽이면 안 돼요, 죽이면 안 돼요.
아, 죽이면 안 돼. 아, 팀킬은 어쩔 수 없네요. 갈게요. 아유, 죄송합니다. 튕겼네. 갑자기 튕기시네. 이제 저희끼리 잘 해보죠. 어디로 갈까요? 저 따라갈게요, 따라갈게요.
땡.
예.
오른쪽 사운드, 오른쪽 사운드. 싸운다, 싸운다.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아, 배그 볼라나, 사람들이, 근데. 학고라 잘 안 될 텐데. 어디에요? 조회수 많이 나오면 좀 친추 좀 해주세요. 어디에요, 어디?
정면 돌, 정면 돌.
오케이, 오케이. 푸시할게요. 어디 있지?
핵이다, 핵.
아,
핵이, 핵.
수고하셨습니다.
이걸 올려야 돼요. 이걸 굳이 올려야 되나? 올릴게요.
네, 무조건 올리세요.
올릴게.
무조건 올리세요.
예.